인서 씨, 곧 그만둬?
제가요?
응.
아니요?
아니야? 아, 나 부장님이 그 오늘부터 나보고 인서 씨한테 인수인계 받으라 그랬거든.
저한테요?
응.
오, 뭐지?
아니, 난 그래가지고 인서 씨도 또 그만둔 줄 알았네. 아니면 나야 좋지 뭐. 나 안 그래도 요즘 일 엄청 많아가지고 인서 씨 것까지 하면 나 진짜 죽을지도 몰라.
아니, 근데 팀장님, 부장님이 진짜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?
응, 그렇다니까? 근데 뭐 부장님이 인서 씨한테는 진짜 얘기한 게 없어?
네. 아니, <laughs> 저한테 뭐 전혀 말씀하신 게 없는데? 어, 뭐지?
음. 아이 뭐 그러면 또 그 인간 또 깜빡했다 하겠지 뭐. 자기가 무슨 깜빡이도 아니고. 그냥 일하고 있어. 나중에 얘기하겠지 뭐.
네.
힘내고. 나 간다.
네.
민서 씨?
오, 네.
잠깐 얘기 좀 합시다.
네.
어, 얘기 들어서 알겠지만 지금 코로나 때문에 회사가 어려워요. 그래서 인원 감축을 하고 있는데 미안하지만 이번 달까지만 일해줘야 될 것 같아.
아, 그래요.
아무래도 코로나라 어렵잖아. 이해하지?
네, 네, 이해하죠. 네.
그래, 수고했어, 그동안.
근데요, 부장님, 저 솔직히 조금 그랬던 게, 아니, 아침에 팀장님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인수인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좀 당황스러웠거든요. 부장님이 팀장님보다 저한테 미리 말씀을 해주셨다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거는 내가 미안해. 응? 회사가 바쁘잖아. 그래서 내가 그냥 깜빡한 거야.
네. 바쁘시면 그럴 수도 있죠. 네.
그래, 이해해줘서 고맙고, 인수인계 잘하고.
네. 잠시만요, 부장님. 잠시만요. 그러면 저 퇴직금이랑 실업수당은 챙겨주시는 거 맞죠?
인서 씨가 이제 일한 지 얼마 됐지?
저 2년 넘었는데요, 부장님.
그래, 뭐 그러면 내가 퇴직금 계산해 챙겨줄게.
네.
실업수당 같이 신청하고.
감사합니다.